헌신이란 몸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힘과 에너지를 그 목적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헌신과 동일선상에서 쓰이는 말이 희생입니다. 그런데 이 헌신과 희생이라는 단어는 자기 자신이 목적이 될 때 쓰이는 표현이 아닙니다. 나를 위해 나 자신이 헌신한다든지 희생한다든지 이런 표현은 쓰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나의 힘과 에너지, 시간 등 내게 주어진 귀한 것을 희생할 때 헌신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과 크리스천됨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헌신으로부터 시작하였음을 늘 기억하여야 합니다. 예수님의 헌신과 희생이 없었다면 온 인류는 지금도 죄와 허물로 죽은 채로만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생명의 헌신과 희생으로 인해 생명의 빛이 우리에게 비춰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바쳐 헌신하신 주님께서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가장 존귀한 분이 되셔서 주님의 백성들에게 영광을 받으십니다. 본문에서 등장하는 모르드개는 포로국 사람으로 매우 낮은 신분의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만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그 영광을 나타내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헌신의 삶을 살았습니다. 거만한 하만이 하나님의 백성 유대민족을 멸절시키려는 계획을 알게 된 모르드개는 에스더와 함께 자신의 생명을 걸고 헌신하여 유대민족을 구원해냅니다. 그리고 아하수에로 왕의 허락으로 유대민족을 말살시키려던 하만 일당들을 멸절시키는 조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결국 모르드개는 존귀함을 입는 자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위해 헌신한 그를 존귀케 하신 것입니다.
생명을 위해 헌신하는 자는 존귀한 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서 그 사람을 존귀한 자로 인정하든 하지 않든 하나님께 존귀한 자가 됩니다. 결국 우리의 삶을 평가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은 하나님뿐이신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히 여기신다면 그것이 가장 정확한 평가 기준이요 결과가 아니겠습니까? 무엇보다 존귀한 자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것입니다. 생명을 위한 모든 헌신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생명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을 귀하게 여기며 그와 함께 하십니다. 그 사람은 가장 존귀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사람 또한 존귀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가장 존귀한 이름이시며 그분께서 가장 큰 찬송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온 인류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들여 헌신하셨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2장 8절에서 9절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모르드개 또한 유다 백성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자신의 삶을 헌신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 존귀케 하셨습니다. 사람들을 생명으로 인도하는 삶에 우리의 삶을 헌신하십시다. 생명을 위하여 헌신하는 아름다운 사람이 됩시다. 그 헌신의 자리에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가장 존귀히 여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십니다.